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베트남 나트랑에서 과일 가격을 비교하고 왔는데요. 시장마다 2배에서 3배 가격이나 차이가 났습니다. 전 이런 거 비교하는 거 참 좋아하거든요. 왜 비교를 했냐면은 한국인을 상대로 과도한 상업화가 너무 많이 일어났기 때문에 과일 가격, 특히나 흔하디 흔한 망고 가격은 얼마나 차이가 날까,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정말 좋아하는 과일 중에 하나 두리안은 또 얼마나 큰 차이가 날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시장마다 과일 가격을 조사하고 다녔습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시장마다 많게는 3배가량 가격 차이가 났고요. 적어도 2배 정도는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거리가 먼 것도 아니거든요. 걸어서 5분 10분 거리에 있는 과일 가게인데도 불구하고 한국 사람들이 많이 가는 곳은 과일 가격이 2배, 3배. 저는 이번 여행을 위해서 일부러 베트남 말을 조금 배워서 가기도 했는데, 야, 한국 사람을 상대로 이렇게 많은 차이가 난다, 이러면은 좀 문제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고요. 똑같은 과일을 킬로그램당 비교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트남에서 갈 수 있는 시장은 딱 세 군데밖에 없습니다. 씀모이 시장, 야시장, 그리고 담시장이 있거든요. 이 세 군데를 가장 많이 가실 텐데, 일단 과일 가격이 미친 듯이 가장 비싼 곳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야시장인데요. 그 중에서도 씀모이 시장과 야시장은 거의 붙어 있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매우 가깝고 거리적으로도 걸어서 충분히 이동할 만한 거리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야시장에서 파는 망고 그리고 두리안은 2배에서 3배 정도 더 가격이 비싼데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야시장 가서 과일을 산다 생각이 드시면은, 아, 나는 한 3배 정도 더 비싸게 과일을 먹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 가격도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갔을 때는요, 망고 1kg 한 두 덩이 정도 되거든요. 이거가 그린망고 기준으로는 3,000원, 애플망고 기준으로는 5,000원 정도 하는 걸 확인을 했고요. 두리안 같은 경우에는요, 1kg당 약 15,000원 정도 하거든요. 두리안 같은 경우에는 킬로그램당 팔기도 하는데 이 덩어리 안에 있는 열매 덩어리로도 팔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덩어리 개수로도 참 비교를 많이 해봤는데, 와, 덩어리 한 덩어리에 3,000원, 뭐 3,500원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데는 이 비슷한 가격으로 세 덩이에서 네 덩이를 팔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더 차이가 나는지 두리안을 보면서 많이 느끼게 됐습니다. 어쨌든 가장 비싸게 파는 곳은 야시장에서 파는 과일이다 라는 말씀을 한 번 더 드리고요. 두 번째로 비싼 곳은요, 씀모이 시장입니다. 야시장에서 가까운 시장이기도 하고 시내에서 가장 여러분들이 많이 들리는 시장이기도 한데요. 씀모이 시장에서도 여러분들 워낙 유명한 곳이 있습니다. 베나자 카페 바로 옆에 있는 65B 과일 가게, 65 원조 과일 가게가 있는데 65B 과일 가게를 사람들이 조금 더 많이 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두 곳 다 가격이 다른 데에 비해서는 조금 더 비쌉니다. 물론 그나마 다행인 거는 그린망고와 애플망고 가격이 비슷한데 양이 좀 적어 보였거든요.
그린망고 기준으로는 키로당 1,500원, 애플망고 기준으로는 키로당 2,500원 정도 하는 걸 확인을 했고요. 양은 조금 적어 보였습니다. 그리고 두리안 같은 경우에는요, 키로당 10,000원 정도, 다른 데에 비해서 약 2배 정도 비싼 걸 확인을 했습니다. 아까 제가 두리안 같은 경우에는 덩어리로 판다고 했잖아요. 안에 내용물 덩어리. 야시장 같은 경우에는 한 덩어리에 3,000원, 3,500원 이랬거든요. 여기서 씀모이 시장, 여러분들 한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가는 B, 여기에서는요, 두 덩이에 5,000원. 물론 야시장보다는 싸지만 결코 싼 가격은 아닙니다. 다른 데에 비해서 한 2배 정도 더 비싼 거예요. 그런데도 사람들이 바글바글 거리더라고요. 전 이 점이 가장 신기했어요. 딴 데에서는 2배 더 싸게 먹을 수 있고 양도 훨씬 많고 그리고 신선한데 왜 여기서만 살까? 한국 사람들한테만 유명해졌다고 해서 무조건 싼 걸까? 이 점이 너무 궁금했는데, 그래서 바로 옆 가게 100m 정도에 있는 가게들을 들러봤거든요. 왜냐면 씀모이 시장이 말 그대로 전통시장입니다. 그래서 과일을 여기서만 파는 게 아니에요. 다른 데서도 정말 많은 과일 가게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두 군데만 들려봤거든요. 그런데 두리안 기준으로 키로당 5,000원, 6,000원, 1.5kg에 10,000원 뭐 이런 식이거든요. 그러니까 100m 거리 안에 있는 가장 가까운 과일 가게인데도 불구하고 가격 차이가 어떻게 거의 2배가량 차이가 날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물론 한국 사람들이 많이 가는 곳은 한국말도 잘 통하고 어느 정도 한국 사람들이 옆에서 사는 모습을 보면서 군중 심리에 의해서 아, 나는 싸게 산다, 나는 괜찮은 가게에 왔다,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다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제가 영상 끝에다가 실제로 시장마다 들리면서 과일 가격을 물어본 걸 영상으로 남겨놓을 테니까요. 그거 보시면서 한번 확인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어쨌든 과일 가격이 가장 비싼 곳은 야시장, 그 다음에 비싼 곳은 씀모이 시장 안에 있는 65B, 65 원조 가게가 두 번째로 비싼 곳이었고요. 나머지 시장 안에서 파는 과일 가격은 거의 비슷비슷했거든요. 씀모이 시장 안에서 파는 현지인을 상대로 하는 과일 가게는 가격이 좀 비슷했고, 담시장에서 그린망고 가격은 키로당 1,500원, 그리고 애플망고 가격은 2,500원, 다른 곳과 비슷한 걸 확인했고요. 두리안도 키로당 5,000원, 다른 곳과 비슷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렇지만 담시장은 시내 중심부에서 택시를 타고 이동을 해야 되는 약간 거리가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택시비를 감안한다면 그렇게 싼 거라고 생각이 들지 않거든요. 그래서 가는 김에 사는 거면 모를까, 일부러 과일을 사러 거기까지 간다는 거는 좀 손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시내 중심부에 있는 씀모이 시장 안에서 있는 한국인이 많이 가지 않는 과일 가게를 가는 게 가장 저렴한 편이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요. 추가로 롯데마트도 있습니다. 나트랑에는 롯데마트 굉장히 관광 명소이기도 하고 한국 사람들이 많이 가는 곳이기도 하더라고요. 하지만 과일 가격부터 해서 전체적으로 가격이 절대 싸지 않더라고요.
베트남의 물가가 정말 많이 올랐다. 아마 이런 점들은 한국 사람 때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결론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인을 상대로 한 과도한 상업화는 눈으로도 확인이 됐고 실질적으로 얼마나 많이 내는지도 확인이 됐습니다. 두세 배 가량의 가격을 더 주고 물건을 구매하는 꼴이었는데요. 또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오픈 시간과 끝나는 시간입니다. 씀모이 시장과 담시장은 끝나는 시간이 좀 이른 편입니다. 날씨가 덥다 보니까 일찍 시작하고 빨리 문을 닫는데 보통 아침 6시에 문을 열어서 저녁 5시쯤이면 문을 닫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쇼핑이나 관광을 다 하고 저녁에 과일을 살 수 있는 곳은 실질적으로 야시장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야시장 들리면서 마지막에 출출한데 과일이나 하나 사갈까 할 때 그 심리로 살 수 있는 게 망고와 두리안인데 이 가격이 2배에서 3배 정도 더 비싸다는 거 아닙니까? 솔직히 야시장에서 파는 두리안 이 한 덩이에 3,000원 혹은 3,500원 하거든요. 이 정도 가격이면요, 한국이랑 똑같거나 혹은 한국보다 더 비쌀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베트남까지 가서 베트남에서 흔하디 흔한 두리안을 갖다가 이렇게까지 비싸게 주고 먹을 필요가 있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 정말 많은 한국 단체 관광객들이 <laughs> 정말 많이 사가더라고요. 그런 모습 보면서 혼자 아, 너무 안타깝다. 저기 바로 옆에 너무 싼 곳 있는데 왜 저기서만 살까? 라는 안타까운 마음에 오늘 영상 준비했고요. 오늘 영상을 준비하면서 처음 배운 서투른 베트남어 써가면서 최대한 한국인인 티 안 내려고 많이 노력했는데 이렇게 비교를 해보니까 재밌는 점도 참 많이 발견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제가 실제로 가격을 물어보고 사는 영상들도 준비해뒀습니다.
30, 30 응아?
30, 30, 30, 30.
아, 3, 맞아. 3만 동.
Hết. Ép mango 30.
1,500원.
Ép
1,500원이니까 되게 싸긴 하다. 이거 하나, 이거 하나?
Này mấy trái.
예.
Này, ép mango.
와, 이게 1,500원밖에 안 해.
Được không?
이거 3,000원. Sáu, 60, 60, 응아?
60, lấy 60, 60 liên quan.
아. 그럼 3,000원. 이거는, 빨랐냐?
Một trái. Chị ơi, ra gõ rồi cái nào chín vậy? Ra gõ, ra gõ.
어.
손질 되는 거야?
어.
손질 되나 물어봐, 커팅 되나.
어. 저거 한 7,500원?
Hai thứ, 200.
Hai trăm?
200 hết luôn, 200. Cái này
10,000원, 10,000원.
10,000원?
어.
아까 이거 5,000원이라며.
저거 3,000원.
cái này
아, 저 이거 좀 키로가 넘었잖아. 딱 와!
Rồi thêm cho mày quả.
그래서, <laughs>
Ok. 200.
아, 10,000원?
Rồi, 200 thêm cho quả, ok.
10,000원? 비싼 거 아니야?
Hai trăm?
이게 비싼 거, 이거 뭔데, 이거?
두리안.
이야?
이거 한국에서 2만원 넘어.
10,000원?
커팅? 저것도 커팅?
Ờ cái rồi đây. Anh ơi gọt xoài.
그러면 이거 두리안 하나하고 저거 망고 4개 주셔서
200, 200 đây nè.
10만 동이라는 거야, 다 해서.
2.5kg고 2.5kg
어.
200.
20만 원.
Ờ.
갖고 와.
Tách đi. Em đã biểu chị tách mà chị hỏi. Em bán em đâu có ngu đâu mà. Chưa tách là tách đi.
어?
Con vợ nó chưa có hiểu mà thằng chồng nó hiểu rồi.
옹엔, 서비스, 서비스, 서비스.
Cái gì? Là sao? Không hiểu. Tôi không.
갖고 와. 서비스, 키, 어.
Để cho để.
<laughs> 서비스 귤.
이게 뭐야?
베트남 귤.
근데 오히려 귤이 더 비쌀 수도 있어.
Chào một đứa trái, ok.
우리 망고 안에 갖고 들어가서 손대니까.
À, hết hết.
아.
Hết hết.
베트남 귤 먹어봐. 용가. 여기 이렇게 자르는구나. 와, 잘 익었다. 잘 익었네. 역시 시장에서 사는 게 싸겠죠. 수박이 그리고 여기는 길쭉해요, 특이하게. 와, 싸긴 싸다, 근데. 싸지.
망고는 싼데.
망고 없어. 이거 비싼 거야, 원래. 아. 얘네도 비싸서 못 먹어, 이거는.
이거 어떻게, 이것도 같이 주라고.
아, 먹어.
뭔데, 이게?
용과.
이게, 아, 저게 용과잖아.
이게 뭐야, 이게.
Lột đấy.
아, 이거 저거다. 안에 후르츠, Bao nhiêu tiền? Một.
15 ngàn.
15.
À, hai quả 25.
안에 씨 있어.
25?
Ờ, hai quả two 1 2 25.
씨 뱉어야 돼, 씨 뱉어야 돼. 지금 다 먹었어.
À, 25 ngàn hai quả.
이거 1,300원.
25 ngàn, hai quả 25 ngàn.
이거 되게 싸다. 1,000원밖에 안 하네, 500원. 파인애플인데.
아니, 왜 어, 맞아, 사이였지.
<laughs> 와, 싸긴 싸.
20.
알죠?
20.
Too many. 500원인데?
이거?
어.
근데 지금 망고가 이거 너무 많아.
와, 엄청, 이 무게.
혹시 이만큼이야?
와, 씨. 망고 3,000원, 이거 무거워. 들고 다니기 무거울 정도로 많아. 바이바이. Hẹn gặp lại.
Hẹn gặp lại.
엄마. 지금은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지금 밤에 망고 이거 하나 샀고, 아, 이거 좀 비싸게 사긴 했는데 5,000원. 애플망고 5,000원. 젠장. 당했다. 야, 어디 두 박스를 받았는데 한 박스만 받고 5,000원. 에이. 아, 그거 시장에 사야 되는데. 어쩔 수 없네요. 하나만 사야겠다. 조금 비싸요. 5,000원입니다. 5,000원. 이게 5,000원이니까 엄청 비싼 거예요. 거의 시장에서 두 배의 가격 주고 산 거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시간도 없고, 조금 쏠리기 때문에, 오,
어디서 만나서 어디서? 아니, 저기 아니야?
이렇게 지금 단체 관광객들이 너무 많이 몰려서 그게 문제입니다. 두리안 얼마지? Bao nhiêu tiền? Một. 예.
이거 맛있어.
Bao nhiêu tiền?
25만 동.
어? 엄마! 25만 동이면은 1,300원 정도 하네요. 싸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의 작은 경험과 노력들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길 희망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